오케이. 자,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당아. 자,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 다름이 아니라 요번에 이제 그 문제가 생겼죠. 그쵸. 그 새 친구와 하이파이브라는 이벤트에서 그 레이드 클리어 보상이 반복 수령되면서 테이베르스 클리어 보상 뭐 이런 보상들이 반복 수령되면서 이제 말도 안 되는 재료들이 이제 쏟아져서 나왔죠. 그러니까 이제 부당한 이득을 챙긴 유저들이 생겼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많은 걱정을 하고, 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원래는 저는 이제 아무 걱정 안 했어요. 어차피 던전앤파이터가 이때까지 했던 거 보면은 그런, 그런 버그가 생겼을 때 어차피 다 회수가 될 뿐더러, 그리고 부당한 이득을 반복적으로 챙긴 사람들은 무조건 정지를 당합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들었고 또 봤고 또는 방송에서 오시는 분들마다 그런 걱정거리를 얘기를 했을 때 어, 아, 뭐 상관없다, 괜찮다 이러고 이제 지나갔었는데, 근데 이제 뭐 계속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걱정을 계속 얘기하길래, 아, 이게 그렇게 걱정할,
유남비님 십만 원 역시 유튜브 오케이 물결표.
어. 자, 요거 레이드 테이베르스 보상이 반복 수령되는 것 때문에, 아, 던파가 이대로 망하는 게 아닌가 걱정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걱정 안 할 줄 알았어요, 다른 사람들도. 근데 이제 신규 유저나 복귀 유저나 잘 모르니까 던파가 지금 이 상황을 방치한, 방치하고 있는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더라고. 아, 그래서 던파가 다시 잘 되고 있는데 또다시 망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때문에 영상을 남깁니다. 보시면은 아무 걱정할 거 없어요. 요번에 개발자가 바뀌고 나서 개발자가 너무 잘하고 있어. 어, 강정호 씨, 강정호 씨를 빠는 건 아니야. 근데 잘하는 거 잘한다고 얘기해줘야지. 이때까지의 그 바로바로의 대, 그 대책이 안 나왔어. 그냥 정, 정지를 시킨 것도 한참 뒤에 나와 얘기하거나 뭐 그 즉각즉각 대응이 별로 없었단 말이야. 근데 요번에 요 사건이 일어나고서 바로 올라왔잖아, 공지사항이. 새 친구 하이파이브 이벤트 오류에 대해서 확인하고 있고 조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얘기했다시피 테이베스 클리어나 레이드 클리어나 미명의 팀이나 이런 것들의 보상이 반복 수령돼서 이제 어마어마한 재료들이 쏟아져 나왔죠. 근데 요런 것들은 솔직히 뭐야, 버그가 있었던 게 맞아. 던파의 잘못입니다. 충분히 무-, 잘못이. 하지만 그 보상을 계속 반복해서 받을 수 있었다는 건 뭐야, 본인도 인지를 했다는 뜻이에요. 어? 한 번만 받을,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건데 계속 반복, 계속 반복, 어? 재료가 계속 쌓이네? 계속 받을 수 있네? 뭐야? 계속 받아야지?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잘못입니다.
당연히 부당한 이득을 챙긴 거잖아. 던파가 아무리 버그를 만들었다고 해도 그 부-, 그, 그 버그를 악용한 사람은 유저야. 맞잖아. 그래서 그 유저를 어떻게 해야 돼? 당연히 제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일월 그 사건 일어나고 나서 바로 일월 이십육일날 바로 보상을 반복해서 수령할 수 없도록 바로 수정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게 지금 오늘 이거 이십구일날 찍고 있는데 뭐 그동안에 계속 반복 수령이 됐다라고 하는데 아니야. 그 뒤에는 어, 반복 수령이 안 됐고, 그쵸? 여기 반복 수령이 그 이후에는 주장 봐봐. 조치사항 반영 이후에도 보상환자를 반복 수령할 수 있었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니며 반복 수령이 불가능했던 점 안, 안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냥 어그로꾼들이야. 바-, 수령이 안 됐어. 수령이 안 됐고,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 일월 삼십일일 목요일 날 그 사람들 아이템 개봉 제한이 삭제되고, 봐봐. 비정상 습득 아이템은 회수되며, 그러니까 회수했어. 오류현상 이용 정도에 따라 운영 정책에 의거한 순차적인 이용 제한 조치. 무슨 말이야? 정지야. 아, 내가 말했지. 이 사건이 저번에 일어나고 나서 내 방송 와서 그랬어. 형 이거 반복적으로 받아진대. 형 뭐예요? 어떻게 해요? 어? 내가 막, 내가 방송에 얘기했지. 애들아, 방송 보는 애들 막 내 얘기 들었으면 절대 받지 마라. 어? 그거 무조건 정지 사유다. 받지 마라. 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 정지야. 음, 정지라니까? 아니 왜 그 부당한 이득을 챙기냐고. 당연히 부당한, 악용한 거지 그거는. 아무리 던파가 잘못을 했다 그래도 그거를 알고, 알면은 하지 말아야지. 버그를 제보를 해야지. 그걸 왜 악용해? 그 새끼도 잘못이야. 정지 당해야지 당연히. 정지 당해 꼴 좋아 나는. 꼴 좋다고 생각해. 악용한 새끼들은 골, 당연히 정지 당해야지. 정지 당할 거야. 그러니까 정지 이제 삼십 일날 당할 거고, 그 이제 요거 이십육 일부터 이제 안 풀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다 회수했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정말 예전이랑 달라지는 게 이 소통에서 느껴져. 공지에서부터 바로 나오잖아. 바로. 어. 바로바로 피드백이 바로 나오잖아. 어떻게 되고 있다, 어떻게 하고 있다, 요렇게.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뭐 강종원 씨 너무 믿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바뀐 지 얼마 안 됐고, 지금 하는 거 봐서는 호프를 조금 어 이제 확률 그거 이제 만드는 거, 이제 편인 확률을 만든 거, 그거 이제 다시 또 어떻게 다른 방법을 또 취해준다니까 그거 좀 기다려보고, 어 그리고 여기 지금 패치되는 내용들 보면은 그래도 전에 있던 사람들보다는 유저들과 소통을 하고, 어 피드백을 바로바로 알려주고, 어 공지를 바로바로 띄워주고, 뭔가 의사소통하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문영책? 여기 있네. 어 이거 다 봐야 돼. 시스템 여기 있네. 이 시스템 이용 제한, 버그로 습득된 재화 이득 내역 여기, 여기 있네. 그래서 일 차 제재는 버그를 반복하여 이동한, 이득한 사람은 계정 백 일. <laughs> 백 일이면 거의, 야, 백 일이면 거의 사형 선고 아니야? 세 달 넘잖아. 이거 던파하지 말란 뜻이지. <laughs> 그죠? 첫 번째도 바로 백 일입니다. 첫 번째 걸려도 백 일이에요. 왜냐, 반복, 반복 이용했으니까. 지금 하는 사람들이 다 반복 이용이죠? 반복 이용해서 재화 습득했다는 사람이지. 일 년 아니면 백 일이네. 왜 봐봐. 어, 재화 습득. 버그를 반복 이용한 재화 습득 또는 유통. 버, 이거랑 똑같은 내용 아니야? 어, 하여튼. 아무리 던파의 잘못이라도 악용하면 그 사람 잘못이라니까. 악용은 하면 안 된다니까. 난 절대 그런 거 안 해. 이때까지. 나 알잖아. 던파 그렇게 오래 하면서 내가 그렇게 한, 한 적 있냐? 난 절대 안 해. 왜 안 하는 줄 알아? 어차피 정지될 거 알기 때문에. <laughs> 던파가 백 번 잘못했어요. 버그 발등, 발생시킨 거? 아니, 던파가 잘못했지. 던파 운영자 개같은 놈들이 제대로 서버 관리 못한 거지. 이벤트 관리를 못한 거지. 하지만 그걸 악용한 사람은 유저기 때문에 유저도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둘 다 잘못했다. 근데 왜 내 어플은 잘못한 거를 죄송하다고 안 적냐? 그런 얘기를 하실 수 있어요. 자, 자 잘못했는 적은지 볼게. 적었냐 안 적었냐 잘못했냐. 잘못했다고 적, 안 적은 것 같은데 이 새끼들 생각해보니까. 아, 여기네. 게임 이용에 불편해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잘못했다 했잖아. 그치? 어? 물론 이거 가지고는 <laughs> 다 해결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그렇죠? 어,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요거 보상 하나 줬으면 좋겠다. <laughs> 그치? 이거, 이걸로 인해서 너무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하면서, 어? 이 테이베르스 재료 백 개 주면 안 되냐? <laughs> 만약에 그거 회수 안 됐다고 해도, 만약에 회수했겠지만, 만약에 안 됐다고 해도 최소 백 일 정지인데 무슨 의미가 있냐고, 내 말은. 그러니까 의미가 없으니까 그 걱정할 필요가 없어, 얘들아. 어, 이거 뭐 바로바로 해결했는데 무슨 걱정을 해. 예전에 이런 류에 대한 거 걱정할 거 예전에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예전에 그 뭐였지? 어떤 항아리 까는 거였나? 근데 거기에 예전에 그, 그 왕가, 왕가의 목걸이라고 있었어. 근데 그게 막 삼, 사천, 사천 막 그 정도 했을 거야. 엄청 비쌌어. 왕가의 목걸이라고 있었는데. 근데 그게 그 항아리에서 말도 안 되게 나왔어. 그냥 말도 안 되게 까-, 나왔어. 그래서 그걸로 부당 아이디가 엄청 챙겨가지고 했는데 그걸 회수했다는데 다 회수를 못했었거든, 그 당시에. 어. 근데 중요한 건 그때 왕가의 목걸이가 아마 몇 천만 원대에서 백만 원? 막 이렇게 오십만 원 이렇게 떨어졌었나? 아직 기억나지, 그치? 엄청 한 팔, 구 년 전인데 그때는 그 제대로 회수 못하고 관리를 제대로 못했었지. 근데 지금은 완전 정지를 시키고 제대로 관리하고 있으니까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어, 예전이랑은 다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여튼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합니다. 던파 재밌게 즐기시고요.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찡끗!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